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
연하의 남자!
연하의 남자? 나는 연하의 남자. 또 듣고 싶은 노래. 추모. 살다 보면 모든 것이 잡힐 듯 다가와도 살다 보면 모든 것이 덧없이 떠나가리이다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. 먹물 같은 사랑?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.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헛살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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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정말 헛살았어. 오는 사람 말하고 가는 사람 왜 막지 못했나. 이렇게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노래 많으니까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. 내가 잘못했어요. 너 물어보면 내가 잘 보고 싶다 가창 아가씨. 아이라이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아이라이 지금 들려드렸잖아요. 더 신나는 곡으로 메들리로 묶어드릴 테니까 신나시는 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두 손은 돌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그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비를 했어요? 준비됐나? 갈까? Let's go!